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2024년도에 갑진년에 이제 51살 되시는 1974년생 갑인생입니다. 자, 갑인생들이 9을 넘겨서 50이라는 숫자에는 조금 재수를 보신 분들도 계시고 또 다시 조금 답답했던 분들도 계십니다. 자, 9수에서 50이라는 숫자의 산신, 대장, 내 운이 왔기 때문에 조금 편안하게 가신 분들도 있겠지만 조금 답답하게 가신 분들도 있다 소리가 안 나올까 싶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하나의 성주와 이 일곱의 성주는요, 조금 이렇게 많이 갈등과 변동과 이동과 굉장히 이게 많이 이렇게 좀 오락가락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의 시작의 출발을 참 잘해야 2도 있고 3도 있고 5도 있고 7도 있다 이러시거든요. 그래서 임인생이 이제 50이라는 숫자를 딱 넘어서 51라는 숫자가 왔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성주라는 운도 들어오시고 5 더하기 1이라는 숫자에 대신 조상 할머니가 있으셔서 들어왔다 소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내가 일단 시작의 변동은 있겠다. 그런데 올해 이 시작의 출발을 이 기점을 조금 잘하셔야 이 갑진년의 한 해에 조금 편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자, 갑인생의 범띠의 특징들은요, 굉장히 좀 자존심이 세시고 내가 갑질하는 거 싫어하시고 내가 대장의 우두머리가 있지만 누구한테 조금 잘 안 굽히신다 소리가 나오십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우리 세상이 독고다이는 되지 않고 혼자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 올해 갑진년에 용띠해의 갑인생들은 일단 다른 거를 떠나서 할머니가 사람 관계와 조금 잘 지내자 융화를 해라 의 소리 나옵니다. 왜? 내가 아무리 센 범띠 한산의 주인이시지만 올해는 내가 주인이 될 수는 없고 갑진이라는 용띠의 바다의 신에 바닷물에 용궁, 용신의 용들이 대장이다 보니 내가 올해는 우리 이 갑인생들이 조금만 이렇게 고개를 조금만 숙이시랍니다. 그럼 이 말은 뭡니까? 싫은 것도 조금 하시고 좋은 것은 좀 더 잘하시고 또 꼴보기 싫은 것도 안 보지 마시고 조금 보시랍니다. 성향들이 굉장히 조금 특이하고 좀 강하십니다. 근데 의리는 좀 있어요. 근데 갑인생들이 자존심을 조금만 내리시고 내가 사람하고 올해는 조금 일단 부딪히지 말자 하십니다. 왜? 올해는 내가 할머니가 사람을 데리고 오고 사람을 갖고 내가 안고 오는데 잘못하면 1이란 숫자에서 내가 다 잘라버리면 뭡니까? 1은 쉽게 말하면 가입니다. 탁 자르는 거. 그러시니까 올해는 사람을 자르는 것보다 조금 꼴보기 싫고 아 씨발 뭐 개족같네 무슨 개뜻같네 이렇게 하시더라도 조금 그래 내 올해 갑진년에 용띠에 내 사람이랑 좀 안 싸우고 오늘 살겠다 이렇게 하셔갖고요. 조금 같이 안고 가시면은 이 올해 이 갑진년이 조금 편안하다고 하십니다. 왜 그 말씀을 하냐? 사업과 금전이 좋을 때는 좋은데 좀 안 좋을 때는 기복이 조금 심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건 뭡니까? 사람이 사람을 갖고 먹고 살고 돈이 아무리 좋지만 사람이 없으면 일도 안 준다 아닙니까? 그죠? 그러시니 올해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힘드시겠지만 내가 사업과 금전은 내 거에 대해서 자존심을 조금 내리고 아 그래도 주시오. 알았어. 작게 주더라도 많게 주더라도 토 달지 말고 조금 하시랍니다. 그렇게 하시면 이 봄이 오고 봄이 조금 지나가고 나면 여름이 조금 지나가고 나시면 이제 다시 조금 괜찮다 소리가 나오시니 토 달고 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일을 하시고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사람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안 봅니다. 갑인생은. 그러니까 사람을 보자 이러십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걸 하는데 속이 굉장히 위가 아프고 해 입에서 약 냄새가 많이 나요. 그럼 이거는 보이지 않게 갑인생들이 대범한 것 같지만 조금 이렇게 소심하거든요. 그래서 이 위나 이런 오장, 육보, 뭐 대장, 소장 같은 거, 약 같은 거, 좀 속쓰림 같은 거를 좀 아픈 거를 조금만 조심하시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네요. 그리고 이동 변동은 반반입니다. 자, 가셔야 될 분들은 가시고요. 내가 봐가지고, 아, 가서 내가 굽히지도 못하고, 아, 씨발만 꼴도 비신데 가갖고 괜히 이도 저도 아니니까 내가 아닌 것 같으시면, 안 가셔도 된다. 근데 내가 올해 자존심을 딱 눈을 감고 딱 발도 딱 10개를 딱 숨가가지고 손가락도 숨가가지고 내가 그래도 올해 조금 더 조금 좋으려고 좀 괜찮다고 하시면 이동 변동은 있으시니까 한번 가셔도 된다. 근데 반반이다. 이렇게 소리가 나오십니다. 4. 사랑과 애정운입니다. 사랑과 애정운은 그래도 올해는요, 님, 긴 사람은 들어온답니다. 사람 님 긴이 들어오니 내가 좋은 사람이 있으시면 조금 한번 만나보셔도 괜찮다 소리가 나옵니다. 올해는 우연찮게도 만나시고 소개도 보시고 또 뭐 어디를 모임 같은 데도 좀 있다 이런 소리가 나오십니다. 근데 항상 제가 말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제가 점을 참 많이 보는데 어저께도 아가씨들이가 왔어요. 젊은 아가씨들이. 그래서 좋은 사람 언제 생길까? 그래서 내가 좋은 사람은 언제든지 맞는데 본인들이 언제든지 나가지 않고 까다롭고 많이 하니까 좋은 사람이 없다. 나는 그런 주의입니다. 근데 사람은 내가 누군가를 좋은 분을 만나고 좋은 사람을 만나고 사귈 것 같으면 내가 나라는 사람이 누군지 이쁘게 뽐내고 있잖아요. 어딜 나가셔야 좋은 기인이나 좋은 짝이 들어온다고 우리 할머니는 말씀하시니까 올해 갑인생들 좀 멋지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뽕뽕뽕 내셔가지고요. 좋은 분들 인연을 조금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애정과 사랑으로는 그래도 사람이 들어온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네요. 자, 오늘 이렇게 갑인생 1974년생 51살 되는 범띠분들 이렇게 찍어봐 드렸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일단 갑인생들은 조금 자존심을 조금 숙이시고 사람이 싫든 좋든 보자, 안 보지 말고 보자. 보고 나면 뒤끝이 있고 좋은 일이 있다고 지금 할머니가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니 올해 사람 싫든 좋든 좀 다 보고 안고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봤으니 구독하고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날씨가 참 많이 추워요. 막 요새는 기도를 엊그제도 갔는데 얼마나 추운지 춥기도 하지만 바람이 불어서 이 등치가 날아가더라고. 진짜 날아갔어요. 그러니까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한겨울 올해 편안하고 갑진년에는 74년생들 갑인생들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